대구할매 지금 성냈습니다. 화났습니다. 무지하게 화났습니다. 오늘 밭에 간다고 약속을 했는데 어제부터 문자를 이어나는데 아무 소식이 없어서 오늘 다른 일을 할까 하는 중에 문자가 왔습니다. 오늘 밭에 가자고. 우리 지금 팔공산 그 부근에 지금 운전하고 지금 가가지고 조지러 갑니다. 그래도 운전하고 노래 들어가면서 하니까 기분은 좋습니다. 기분 좋은 걸 감춰야지. 화를 많이 났는 것처럼 해야지. 그 낸 줄 알았나? 몰라. <laughs> 잡아 잡아 죽이라겠대. 지칭개가 이렇게 큽니다. 이쁘다 이뻐. 아우, 너무 이쁘다. 이거는 망초입니다. 아이고 이쁘다 이뻐. 아이고 깨끗하게 이쁘네. 와 좋다 좋아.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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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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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빨리 와. 아이고 아이고 저래. 이리 이리 별이 이리 와. 안 와? 할머니가 나무를 많이 뜯어왔어. 어? 할머니 따듬을락 한다. 어? 이 지친개하고 민들레하고 할머니 김치 담으려고. 저는 오늘 쑥 캐가 왔는 거 조금 담가놨다가 쑥 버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살가루를 해서 하는데 나는 밀가루로 하니까 더 맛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쪄볼랍니다. 면포 깔고 한번 쪄가 먹어보려고 합니다. 쑥 버무리가 다 쪄졌습니다. 맛있네. 부드럽고.
짠! 내 나물을 다 삶았습니다. 요거는 망초인데 요거는 뭉치 가지고 이제 지금 딸년 집에 잡채 갖다 주고, 요거는 간냉이. 지금 좀 이따가 지금 또 도배를 해야 됩니다. 저는 처음에는 코로나 때문에 막 머리도 아프고 막 이상한 거 뭐 이랬더만은 이제 스스로 내가 내 일을 집에서 내 일을 찾고 자꾸 정신없이 이러다 보니 코로나가 막 몇 명이 있는지 뭐가 몇 사람이 있는지 그거 관심이 없고 내가 즐겁게 내가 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는 굉장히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굉장히 시간을 잘 이랬습니다. 그리고 제가 초보 유튜브인데 사람이 뭐 봐주든 안 봐주든 저는 신경을 안 씁니다. 한 사람이라도 제 것을 보면은 제 한 사람이라도 보는 사람 위해서 저는 최대한으로 최선을 다할 겁니다.
저희 반
굉장히 칙칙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 도배를, 이 방이고 여기 도배를 제가 다 했습니다.
세상은
다 했습니다. 조금 보는 사람을 위해 가지고 조금 밝게 보이기 위해서 제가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행복하세요. 힘내세요.